네, 87번입니다. 원천 부호화라고 하는 방식이죠. 지금 우리가 배운 것 중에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PCM을 말해요. 소스를 코딩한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천 부호화라는 의미를 아날로그 신호가 있겠죠. 그걸 디지털 신호로 바꾸는 것이 기본이고, 압축, 잉여 정보, 쓸데없는 정보를 제거하고 고속으로 전송하는 방식이고, 가장 대표적인 게 PCM이라는 얘기죠. 차등 PCM, 이런 것들이 다 원천 부호화라는 거죠. 사람의 원래 음성을 변환한다는 의미로서 원천 부호 방식이라고 하는 거죠. 반드시 방식을 여러분은 기억해 둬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DM, 원시적인 원천, 이것도 이제 DM도 역시 원천 부호 방식인데 가장 초창기에 만들어졌던 그런 값이에요. 그래서 표본값이 이전 값보다 증가되면 1을, 감소되면 0이 되겠죠. 그러니까 올라가면 계속 1이 들어가는 거죠. 감소되면 0이 들어가는 이런 형태. 역시 이것도 원천 부호 방식의 하나라는 겁니다. 그렇죠? 속해 있죠. DPCM 차분이죠. 절대값을 부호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 데이터와 차이를 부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수값, 양수값이 아니라 앞에 있는 데이터가 날아가면 그 값과 다른 값, 차이값을 부호화시킨다는 거죠. 만약에 PCM 방식에서 날아가는 값이 3하고 5다 그러면 이 차이값이 있겠죠. 이 차이값을 그 다음을 통해서 보내는 그런 차동 방식이다. 그 다음 LPC는 현재 음성이 이전의 표본 음성들의 근사적인 예측을 하는 거죠. 이거는 가장 핵심이 바로 예측을 하는 겁니다. 예측. 그러니까 이전의 음성 표본들이 어떤 형태의 데이터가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럼 이것을 분석을 해서 이 차이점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 다음 데이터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들어올 것이라고 예측하는 그런 방식. 그래서 우리가 LPC 코딩이다, LPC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문제를 보면 어떤 문제죠? 이거를 찾아라는 문제잖아요. 이 FDM은 뭐예요? 주파수 분할 다중화죠. 그렇죠? 그러니까 주파수를 단지 고주파수로 바꿔내는 거죠. 뭐 잘라내거나 덜어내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를 신호 높이만 좀 다르게 해서 여러 개로 다중해서 보내는, 다중하게 시켜서 보내는 그런 방식이 바로 FDM입니다. FDM이죠. 그래서 답이 몇 번이 되는 겁니까? 예, 4번이 되는 문제입니다.